안녕하세요. 저는 목포에 사는 홍천산이에요. 오늘 제가 얘기할 것은 일본어. 하하.
긴, 긴, 긴,
먼저 그 황금빛, 그다음에 금, 버섯 이런 단어가 있고 일본어 단어 2급입니다. 일단 발음은 원래 일본어 단어를 깅이라 하는데 깅이라 하죠.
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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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긴,
근데 발음이 될 때는 킹, 킹 비슷하게 왕, 깅, 킹 이렇게 발음이 되고요.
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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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긴,
뜻은 쇠와 금속이라는 뜻입니다. 킹, 킹.
긴, 긴, 긴,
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금위, 금의 순도. 재련할 때 금의 순도를 일본말로 킹, 킹이.
킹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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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킹이,
원래 발음은 이렇게 깅이라고 되는데요. 깅이. 금위, 금의 순도, 금화와 합금의 순도.
킹이,
킹이.
킹이, 킹이,
이렇게 되죠. 근데 발음이 될 때 약간 킹이, 킹이 비슷하게 발음이 되네요.
킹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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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킹이.
<laughs> 그리고 깅이의 다 국어사전이 개의 방에 <laughs> 뜻도 있대요. 서비스로 가르쳐준다. 그러면 일본어 열심히 하시고 항상 열심히 하세요. 예, 일본어 열심히 하시고 글로벌한 이 인재가 삼한 땅에서 많아지길 바라면서 우리 모두의 정은 해피 데이.